검찰총장은 이 불출석 사유서가
그러면 대통령 탄핵되면 어, 지금 제가 보기엔 법제처장님이 그래도 법률가로서 상당한 평가를 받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혹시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에 합류하실 겁니까?
제가 현직 법제처장인데 어떻게 법제처장에 관여하겠습니까?
아니 이제 목 벗으시겠죠, 곧. 곧 만약에 벗으시면 변호인단에 합류할 의사가 있으신지 물었습니다.
그, 그런, 그런 질문을 좀 안 해줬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일은 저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것 자체도 견디기 어렵게 굉장히 참담합니다. 그래서 그나마 정치적인 그 여러 가지 절차에 따라서 정치적으로 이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예, 그래도 공직을 지키면서 그 어쨌든 간에 <laughs> 우리 그저 법제처 직원들과 함께 조용히 하고 있는데, 어, 예, 그렇습니다.
정말 안타깝고요. 일 분만 더 주시고.
네.
아니 저는 사 일날 법무부 장관, 행안부 장관, 법제처장이 모여서 부적절한 만남을 하실 게 아니라 연말 가기 전에 만난다. 지금 연말 가기 전에 만날 상황입니까? 삼 일날 비상계엄 선포되고 나서 사 일날 행안부 법무부 장관 모일 때 법제처장 가셔서 개인적 사, 사적 모임 했다고 합니다. 이게 누가 믿겠습니까? 대한민국 국민 어떤 누구가.
그 부분,
차라리 저는 법무부 장관이 그때 사 일 아침에라도 법무부 장관으로서 법치를, 대한민국 법치를 못 지켰다, 사퇴하겠다 라고만 밝혔어도 탄핵되진 않았을 거예요. 탄핵 소추안이 올라가진 않았을 겁니다. 그 과정에서 법제처장님이 최대한 이거 너무 위법, 명백한 위법 행위다. 나중에 재판 가도 우리가 이길 가능성이 없다. 라는 조언 정도 하셨어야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죄송하게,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고위공직자 왜 무책임하십니까?
자, 수고하셨고요.
위원님, 그러면 그냥 저희가 저보고 그냥, 그냥 직을 그만두고 그냥 당장 나가면 되겠습니까? 제가 지금?
아니 지금 나가라 마라 할 건 아니지만 변호인단에 함께 할 거냐고 물었어요.
아닙니다.
안 하실 거면 안 하실 거라고 말씀하시면 되죠. 제가 지금 직을 걸어라 했으니까 조만간 어차피 법제처 바뀌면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 합류하실 건지 물어본 거 아닙니까?
자, 자, 질문 정리해 주시고요.
아, 그건 아닙니다.
그것도 간단한 질문이 아닙니까?
네.
그거 안 하시겠다고 생각하시면 안 한다고 하면 되죠.
질문 정리, 예, 정리, 정리해 주세요. 네.
이상입니다.
자, 진행을 위해서 제가 한 말씀 또 드리겠습니다. 어, 어제 국방위에서 어, 고급 장교가 울고 있는 모습을 전 국민이 지켜봤습니다. 그러니까 군인도 국민도 그리고 우리 국회의원들도 다 그런 심정일 거라고 보고, 어, 특히 또 이완규 법제처장께서는 어, 윤석열 씨와 오랫동안 음, 절친으로 지냈던 걸로 알고 있고, 그래서 아마 여러 가지로 복잡한 심정일 거라고 알고 있고요. 어, 법사, 법사위원장으로서는 어, 법제처장 그만두고 변호인으로 가는 그런 일은 참 안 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 어, 지금이라도 각자의 위치에서 각자의 역할을 최선을 다해서 하고 이 사태를 조기에 수습하는데 다 같이 힘을 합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어, 합니다. 그런 면에서 법제처장께서 지금, 어, 좀 그런 표정으로, 어, 심경을 토로하는 부분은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법제처장께서도, 어, 법제처장으로서 역할을, 어, 어떤 것이 최선의 역할인지를 충분히 고민하시고, 어, 잘 처신하시고 잘 역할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어, 저는 이 사건이 정, 이 사태가 정리되고 어, 정부가 바뀌면 그때까지 우리 법제처를 잘 지키다가 어, 물러나서 그냥 사인으로 돌아갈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걸 잘 유념해서 처신하겠습니다.
네.